이거 10개 구매가 아니라 100개 구매 만들어주면 안 되나? 이거 까기 좀 빡센데. 10개 구매 만들어주면 안 되나 이거? 거품만 40개라고? 그 공짜 물약은 안 썼어? 공짜 물약 진짜 공짜 물약이라도 많이 있어야 될 것 같, 있어야지 나올 것 같은데. 야 잠깐만요. 야 돈캐 설치하지 말아봐. 애들아 망했는데? 누가 건너뛰기 안 하는데? 야 오른쪽 건너뛰기 안 한다. 야 돈 모아서 유닛부터 막아야 되겠는데? 저 뒤에 부분에다가 막아야 되겠는데? 야 오른쪽 누가 한 명 건너뛰기 안 하는데? 건뛰 건뛰 건너뛰기. 야 오른쪽 건뛰. 야 건너뛰기 웨이브. 누구야 이거? 40레벨짜리 재민이 아니야? 건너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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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봐. 아니면 설정 가가지고 설정에서 이거 켜. 자동 웨이브. 자동 웨이브를 키라고! 놓친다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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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바야! 와, 수고했어요. 응? 건너뛰기 하라니까 왜 안 해? 저기요, 건너뛰기 하라니까 건너뛰기를 왜 안 하냐고. 로딩 버그 걸렸다고? 본인 포탈이니까 본인이 UI가 로딩도 안 됐다고? 근데 그 건너뛰기는 자동으로 설정해 놓으면은 알아서 되는 거 아니야? 그게 왜 풀려있지? 근데 어떻게? 그건 날렸는데. 뭐 하나라도 저랩짜리 저런 거를 좀 대비해가지고 하나 만들어놔야 되나? 야, 나 무섭다. 나 이거 지금 처음으로 겪었거든요? 시크릿 포탈이 이렇게 날아가네. 500원짜리 뭐 있지? 이번에 나온 시크릿이 500원이었나? 그거 하나라도 나 이거 본계에다 넣어놓고 갈까? 혹시 또 저렇게 해서 튕긴 저런 일이 발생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.
야, 1,000원, 1,000원도 안 모이네, 저게. 1,000원도 안 모여요. 500원짜리 뭐 없나? 뭐 하나 넣어놔야 되겠다. 한순간에 훅 가네요. 응, 아니야. 쇼츠각도 아니야. 화면 이렇게 잘려있는데 쇼츠각 어떻게 뽑아. <laughs> 하고 10초도 안 되잖아. <laughs> 10초도 안 되잖아. 뭐 없는데요? 아니 뭐 레벨 500원짜리가 없네, 코스트가. 아쉽습니다만 우선 실패했습니다. 아쉽지만 실패띠. 또 노려봐요. 근데 저 무자는 잘 나오는 타입이야, 얘들아. 무자는 다시 나오지 않을까? 한번 또 열심히 모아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야, 근데 이거 너무 좀 별로다, 이거. 야, 화면이 이래가지고 이거 부드럽게 안 되나? 이거 설정에서 부드럽게 못 바꾸나? 4 말고 8개로 해볼까? 8개로 해봐. 높음. 지금 제시자. 오케이. 느낌표 따라가기 오셔가지고 오시면은 한에 있는 대로 오시면은 돌아드리고 있어요. 야, 나 이거 우선은 아이템에서 이거 하나 넣어놔야 되겠다. 저렇게 해서 지금 버그 걸려가지고 그냥 한순간에 쑥 하고 뚫려버리네. 나 이번에 전설 이거 이 하나 가져가야 되겠는데? 다른 사람들 이거 또 어떻게 해서든 살리려면 이렇게 가야 되겠어. 어떻게 해서든 살려가지고 건너뛰기 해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시크릿 오실 거예요. 오신다면 기다렸다가 이제 우리 친구 거 먼저 해드리고 시크릿을 먼저 깨드리고 있습니다. 시크릿을 얻고 싶은데 공방에서 돌리다가 놓칠 수도 있어서 좀 무섭고 이러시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. 야, 건너뛰기. 한 명 튕겼네. 그래가지고 그거 오시면 먼저 해드리고 있어요.
좀 아까보다 부드러워졌나? 자, 오시면은 그거부터 좀 해드릴게요. 잠시만. 화면 여러 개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하나는 윈도우 버전이고, 하나는 원래 정식으로 여는 거고, 또 하나는 이거는 블루스택으로 연 거예요. 야, 근데 블루스택으로 연 거는 렉 너무 많이 걸리는데? 이거는 못 써먹겠는데 얘들아? 블루스택으로 연 거는 아, 이거 대신 뽑아주기 하려고 그랬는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? 렉이 오죠 지금 이거 블루스택. 시크릿 연담에 이거 그냥 루나 가버린다? 그냥 오셨나요? 들어오셨으면 말 좀요. 야, 이거 야, 블루스택 렉 걸리는 것 봐봐. 이거 못 뽑아줘 이 정도면. 이건 못 뽑아줄 것 같은데 렉 걸리는 것 봐봐. 야, 대리깡 오늘 한번 날 잡아가지고 그냥 대리깡만 하는 날을 잡아야 되나? 렉 걸리는 것 봐. 그 돌아달라는 게 저건가요? 렉 걸리는 거 봐. 이거 안 돼, 안 돼. 보이지? 해주고 싶어도 안 돼요, 이거. 이거 해주고 싶어도 안 돼, 안 돼, 안 됩니다. 꺼버려. 미안, 대리깡은 못할 것 같습니다. 아니, 해주고 싶은데 렉이 너무 오래 걸리는데? 내가 다른 방법을 한번 터득해 볼게요. 다른 방법 중에서 있으면은 내가 그걸로 채택해서 갖고 올게. 지금은 못 해줄 것 같다. 렉이 너무 심한데? 다시 한번 열어볼래요? 이거 무잔 포탈 얘기하는 거지? 무잔 포탈 얘기하는 거죠? 그러니까 열어주세요, 시크릿.
아, 나 못 들어갔다. 오늘 못 들어갔는데? 우리 친구 한애한테 저거 돌아달라고? 100만 원 좀. 나 오늘 방송 켜서 전기세 나가서 돈이 없는데. <laughs> 우리 친구 한애한테 100만 원 좀. <laughs> 자, 좋습니다. 우선은 아니야? 뭐 해달라는 건데? 뭐 열어달라는 거? 이거 지금 이거 드래곤 열어달라는 거 아니야? 드래곤이야, 무잔이야? 아니, 우선은 여기 있는 분들은 다 시청자이신 것 같은데?